광주시가 도시철도 2호선 1단계 구간 공사 현장을 언론과 시민에 공개했습니다. 현재 공정률은 77%로 26년 말 1단계 개통이 가능할 거라고 설명했는데요. 2단계 공사는 일부 공구의 공사업체 선정이 유찰되고 있고 26년 말까지 계획된 지방채도 모두 사용하게 돼 공사 차질이 빚어질 거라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송정근 기자입니다.
광주 도시철도 2호선 1단계 구간 207 정거장에 강기정 광주시장과 기자들이 방문했습니다. 2호선 지하작업 진행 상황을 언론에 공개하고 시민들의 궁금증을 해소하기 위해서입니다.
차량 길이가 20m입니다. 한량 길이가 10m고 전체 두량 편성이기 때문에 20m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서 계신 이 부분이 지금 승강장입니다. 여기서 이제 열차를 타고 내리고 하게 되겠습니다.
토목공사가 완료된 대합실과 승강장, 철도 운행 공간 등을 둘러보고 앞으로 진행될 정기 마감공사 상황 등을 점검했습니다. 지난 2019년 10월 공사를 시작한 도시철도 2호선 1단계 구간의 평균 공정률은 77%를 보이고 있습니다. 당초 민선 7기는 2023년에 1단계 구간 개통이 가능하다고 했지만 자재와 인건비 등 물가 상승과 설계 변경에 따라 수천억 원의 사업비가 더 필요해지다 보니 계획보다 3년 늦어졌습니다.
승객을 태우고 운영하는 하는 시험이 영업시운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1단계는 26년 말 개통 예정으로.
문제는 2단계 공사입니다. 도시철도 2호선 건설의 중기 지방재정계획에 따르면 국비 6, 12, 3, 지방채 1의 비율로 매칭해 예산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전체 공사비 3조 800억 원 가운데 10%인 3,080억 원을 지방채로 쓸 수 있는데 2026년 말이면 지방채 사용액이 2,900억을 넘어 사용할 수 있는 지방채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지적입니다.
시장님께서는 재정운영 계획, 재원 확보 방안, 공사기간의 실시 계획 등 도시철도 2호선이 처한 상황을 소상히 시민들에게 알리고.
이에 대해 강기정 시장은 2호선 예산 확보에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2단계 7공구와 10공구가 낮은 공사비 문제로 5번째 유찰돼 사업비 협상 등의 과정이 필요하지만 예정대로 2029년에 개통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약간의 설계 변경이나 이런 문제로 인해서 늦어지고 있고 지금 유찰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지하철 2호선의 예산 문제는 크게 제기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유찰된 바 없이 모든 공구가 원활하게 진행됐던 1단계 공사도 지연됐었던 만큼 2단계 공사 대책을 빈틈없이 만들어 지역민들의 교통 피로도를 줄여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
함께하세요.